레몬게임 이제 안 해. 뭔가 기계가 되는 느낌이야. 순수하게 게임만 집중하겠습니다. 본게임만 집중하도록. 본게임도 제대로 못하는데 뭔 씨 레몬게임이요.
어쩔 수 없었어. 이 순간을 남기자. 이쪽을 보면 돼. 자, 찍습니다. 이런 증명사진 같은 거야. 재미있지? 좋은 풍경이네. 이 순간을 남기자. 증명사진 같은 거야. 마음에 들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순간을 남기자.
안 돼!
기억하고 싶지 않은 걸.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쩔 수 없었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 순간을 남기자. 증명사진 같은 거야. 자, 찍습니다. 전문가에게 맡겨. 촬영이야. 전문가에게 맡겨.
어, 속박 걸렸다.
좋은 풍경이네. 이런 것도 가능해.
터미네이트.
아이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야, 윌리엄 왜 이렇게 세냐?
원해서 이러는 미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도 당신에겐
좀 살벌한데, 딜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제 딜은 별로 없었거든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윌리엄?
거리라. 포즈 잡아봐. 이쪽을 보면 돼. 이 순간을 남기자. 당신의 여행은 여기서 끝났나 봐. 전문가에게 맡겨. 좋은 풍경이네.
난
거야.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
지금이다.
여기 보세요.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포즈 잡아봐. 재미있지? 이 순간을 남기자. 마음에 들어? 포즈 잡아봐. 이런 것도 가능해. 좋은 풍경이네. 잘 찍어줄게.
체력을 보충해둘까?
얼른 빠져나가는 게 좋겠지. 저수 촬영이야. 이 순간을 남기자. 나에게 맡겨. 좋은 풍경이네. 이런 것도 가능해. 잘 찍어줄게. 이 순간을 남기자. 재미있지? 내가 알고 있는 번화가랑은 좀 다르네. 좋은 풍경이네. 재미있지? 이 순간을 남기자.
유, 나이스! 야, 에스텔 어는 타이밍에 니키궁 판단 아주 정확했어. 아주 맛있어. 오히려 둘 다 얼렸으면 좀 애매했었네. 에스텔만 얼어가지고 진짜 기가 막혔네. 약간 의도한 건 아닌데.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아, 이 손님 안 오나? 얀이랑 내가 격하게 환영해줄 수 있는데. 아닌가? 얀은 가야 하나? 맞네, 뒤에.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잘 찍어줄게. 마음에 들어? 이 순간을 남기자. 미안해.
와, 이 벽을 넘어?
본인은 아니었는데.
이거 고수다. 난 솔직히 못 넘을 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조졌다 했는데? 다행히 넘었네요.
좋은 풍경이네. 카메라가 안 젖게 조심해야지.
와, 이게 나야.
자, 찍습니다.
찍어 찌롱.
증명사진 같은 거야. 잘 나왔는데?
와, 뭐임, 궁이 또 돌아?
포즈 잡아봐. 포즈 잡아봐.
<laughs> 참교육 당했네? 슈발.
자, 찍습니다. 이 순간을 남기자. 대박.
아! 건방진 플레이를 하지 말자.
포즈 잡아봐. 생각보다 맑은 물이네. 여기 보세요. 포즈 잡아봐. 이런 것도 가능해. 미안. 나중에 찍어줄게.
맛있게 먹긴 했어.
CCTV인가? 저기 잠깐만. 의사는 따로 없겠지?
치감 2명이면 나는 안 가도 되지? 딜러가 치감 유기해버리기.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게 맞아. 사스는 올려야지.
그 누구도
아마 있을 거임?
엘리베이터 같은 거네. 고요하네. 재미있지? 좋은 풍경이네.
오, 큰일 날 뻔.
당신의 여행은 여기서 끝났나 봐. 포즈 잡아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 잡았으니 오케이. 아이고!
좋은 풍경이네.
사출됐네. 불쌍하다. 이런 게 억까지.
조금 낡아 보이는데. 포즈 잡아봐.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자, 찍습니다.
물품이 필요해요.
증명사진 같은 거야. 좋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속 촬영이야. 증명사진 같은 거야.
끝났네요.
재미있지? 잡아봐.
터미네이트.
<laughs> 엠마 화나가지고 <laughs> 너네가 지는 게 맞잖아!
당신 카메라에 찍혔어. 내 여행은 여기서 끝났나 봐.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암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 누구도 이 이상은 못 만들걸? 저기 잠깐만. 이 순간을 남기자. 포즈 잡아봐.
야, 어느새 내 팀밖에 없네? 아니, 6kill밖에 못했는데.
사진으로 찍어 남기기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거 열라고 만들어 놓은 거지? 그 누구도 이 이상은 못 만들걸?
나갈 준비하죠.
이 순간을 남기자. 재미있지? 붕대가 있으면 좋겠는걸? 전문가에게 맡겨.
야, 겁나게 싸우나보다.
포즈 잡아봐. 재미있지?
이번엔 다른 색으로.
마셔도 되는 물일까? 잘 찍어줄게. 잘 나왔는데? 좋은 풍경이네. 어디 있는지 잘 보여. 당신의 여행은 여기서 끝났나 봐. 화살은 고속 촬영 모드로 찍으면 돼. 자, 찍습니다. 잘 찍어줄게. 이 순간을 남기자. 좋은 풍경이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데뷔했지? 좋은 풍경이네. 포즈 잡아봐.
아, 이걸 나한테 쓰면 거의 확킬이죠. 엄마.
낯설면서도 익숙해.
또 flag 세웠어, 엄빠?
이 순간을 남기자. 이쪽을 보면 돼. 저속 촬영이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좋은 풍경이네.
놓칠 줄 알았나요?
다음 장소로 이동하자. 이런 것도 가능해.
됐다, 여기, 여기. 아우, 이 건방진 어린이 잡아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만 죽어. 프로토콜 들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딜.
는 번화가랑은 좀 다르네. 제법 좁은 골목이네. 여기 보세요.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아, 얘 소리 뜨겠다. 시간 없어? 아니잖아.
셀린이라서 이렇게 했어요. 너무 귀찮아서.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오잉.
길을 외울 수.
도대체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핑 떴나 보네.
자, 찍습니다. 포즈 잡아봐. 저속 촬영이야. 좋은 풍경이네. 전문가에게 맡겨. 잡아봐. 저속 촬영이야. 좋은 풍경이네. 이 순간을 남기자. 재미있지? 좋은 풍경이네. 좁은 화각도 멋지게 찍힐 거야.
이제 다
포즈 잡아봐.
어떤 걸 원하시나요? 블랙잭?
여행은 계속되어야 해. 저속 촬영이야.
네요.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저속 촬영이야. 증명사진 같은 거야. 잘 나왔네. 이 순간을 남기자. 증명사진 같은 거야. 포즈 잡아봐. 재미있지? 좋은 풍경이네. 잘 찍어줄게.
이겼나? 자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거 별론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드실 거 있으시나요?
해요. 이런 것도 전문가에게 맡겨.
유, 나이스! 아, 근데 1레플인가?